오늘의 왕초보 영어 회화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부탁하는 다양한 영어 회화 표현을 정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Would you do me a favor? Would you do me a favor? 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이거는 부탁 하나 들어주시겠어요? 이 말입니다. would로 시작하기 때문에 아주 공손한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밑에 자막을 한번 봐주세요. Favor란 단어는 호의, 부탁 이런 뜻이고요. Do 사람 a favor 하게 되면은 누구에게 부탁을 들어주다 뜻입니다. 그러니까 do me a favor, 나에게 부탁을 들어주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would you do me a favor 하니까 나에게 부탁 하나 들어주시겠어요? 이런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Would you do me a favor? 연습을 많이 하세요. 그럼 지금부터 다양한 부탁 표현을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또 다른 표현으로 부탁 하나 들어주겠니? 자, 이 표현도 아주 일상적으로 잘 쓰는 표현입니다. May I ask a favor of you? May I ask a favor of you? 이렇게 하면 됩니다. 또는 Can I ask you a favor? Can I ask you a favor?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밑에 자막을 한번 보세요. Ask A of B. B가 사람인데요. B라는 사람에게 A를 요구하다 또는 부탁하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May I ask a favor of you? Can I ask you a favor? May I ask a favor of you? Can I ask you a favor? 아주 연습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자, 위에 있는 may 대신에 can을 써도 됩니다. Can I ask a favor of you? 이렇게 해도 되고요. 밑에 can 대신에 may를 써도 됩니다. May I ask you a favor? 이렇게 해도 됩니다. 창문 좀 열어주시겠어요? 자, 이 표현을 영어로 해야 되겠는데요. 간단하게 Can you open the window? 뭐 이런 식으로 할 수는 있겠죠. 그러나 좀 더 세련된 표현으로 어떻게 하면 되느냐 하면은 mind라는 단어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밑에 나와 있는데요. mind ing는 뭐뭐 하는 것을 꺼리다, 언짢게 여기다 이런 뜻입니다. mind 뒤에 동명사 ing가 옵니다. 자, 그런데 원어민들은 이 mind를 이용해서 영어 어순을 우리말로 나타내 보면 이렇게 합니다. 당신은 꺼립니까? 창문 열어주는 것을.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걸 영어로 하면은 Would you mind? 당신은 꺼립니까? Opening the window. 창문 열어주는 것을. 예, 이렇게 묻습니다. 아주 공손한 표현입니다. Would you mind opening the window? Would you mind opening the window?
자, 그런데 자, 이 표현에 대한 대답을 할 때 아주 주의해야 되는데요. 긍정 대답으로 말할 때, 즉 제가 열어드리겠습니다 할 때는 반드시 no로 시작해야 돼요. No, I don't mind 이렇게 해야 됩니다. 아니요, 저는 꺼리지 않습니다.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문을 열어드리겠다 이 말입니다. 만약에 yes 해버리면은 저는 꺼립니다. 저는 못 열어주겠습니다. 이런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자막을 봐주세요. 비고입니다. Would you mind my opening the window? 자, 여기 지금 my가 들어가 있죠. 위에 문장하고 다르죠. 이때 my가 들어가게 되면은 당신은 꺼립니까? 제가 창문을 여는 것을, 이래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창문을 여는 것을 꺼립니까? 이 말이니까 제가 창문을 열어도 됩니까? 이런 의미가 되는 것이죠. 의미가 달라집니다. Would you mind my opening the window? Would you mind my opening the window? 뭐 하나 물어봐도 돼요? 이걸 영어로 해야 되겠는데요. 자, 이번에도 mind를 이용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영어 어순을 우리말로 표현해 보면요. 당신은 꺼립니까? 제가 당신에게 뭔가 물으면, 이게 다른 말로 뭐 하나 물어봐도 돼요. 이 말입니다. 원어민들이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당신은 꺼립니까? 영어로 Would you mind 했죠. 제가 당신에게 뭔가 물으면은 if I ask you something 이렇게 합니다. Would you mind if I ask you something? Would you mind if I ask you something? 자, 여기 would가 들어가게 되면 공손한 표현이고 would 대신에 do를 사용하게 되면 좀 친한 사이에 조금 덜 공손한데 친한 친구 사이에 쓸 수 있습니다. Do you mind if I ask you something? 이렇게 해도 됩니다. 자, 밑에 자막 참고를 봐주세요. Mind if I ask you something? 이렇게도 나타내는데요. Would you와 do you를 생략해버리고 Mind if I ask you something 이렇게도 씁니다. 원래 발음이 mind if인데 원어민들은 연음으로 해가지고 mind if, mind if 합니다. Mind if I ask you something? Mind if I ask you something? 시간 좀 내주실 수 있나요? 이것도 부탁하는 표현이죠. 시간 좀 내줄 수 있나요? 자, 이걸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자, 밑에 자막을 한번 보세요. Spare라는 단어 있습니다. Spare. Spare라는 단어를 이용하는데요. 할애하다 뜻입니다. 할애하다. 자, 그러면 이 표현을 영어 어순으로 우리말로 표현해 보면은 당신은 할애할 수 있나요? 나에게 1분을 제발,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은 이 표현을 영어로 해보면은 당신은 할애할 수 있나요? Could you spare? 나에게 me 1분을 a minute 제발 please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시간 좀 내줄 수 있나요? 이 말이거든요. Could you spare me a minute, please? Could you spare me a minute, please? Could you spare me a minute, please? 이렇게 하면 됩니다.
공항 가는 길을 알려줄래요? 자, 이걸 영어로 해야 되겠는데요. 영어 어순을 우리말로 표현해 보면요. 당신은 나에게 알려줄래요? 공항 가는 길을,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밑에 공항 가는 길 영어로 the way to the airport. The way to 다음에 장소를 쓰면 됩니다. The way to the airport. 자, 예를 들면 우체국 가는 길 하려면은 the way to the post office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이 표현을 영어로 해보면은 당신은 나에게 알려줄래요? Could you tell me? 공항 가는 길을 the way to the airport 이렇게 됩니다. Could you tell me the way to the airport? Could you tell me the way to the airport? 자, 밑에 자막을 보세요. 응용입니다. 나에게 거기에 가는 길을 좀 알려줄래요? 할 때는 Could you tell me the way to get there? Get there가 거기에 가다 뜻이거든요. Could you tell me the way to get there? Could you tell me the way to get there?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것도 전화해 달라는 부탁의 표현이죠. 자, 이걸 영어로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원어민들 영어 어순으로 우리말로 표현해 보면은 제가 당신에게 감사하겠습니다. 저에게 전화 주시면 이렇게 되거든요. 자, 그러면은 밑에 누구누구에게 전화하다, give 사람 a call. 나에게 전화하다 할 때는 give me a call. 그에게 전화하다 할 때 give him a call 이렇게 합니다. 자, 그럼 영어로 해보면은 제가 당신에게 감사하겠습니다. I will thank you 이렇게 합니다. I will thank you. 저에게 전화 주시면 to give me a call. 여기 to give 부정사인데요. 이때는 조건의 의미입니다. 저에게 전화 주시면 이렇게 되는 것이죠. I will thank you to give me a call. I will thank you to give me a call. 자, 밑에 자막을 보세요. 응용입니다. 저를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I will thank you to remember me. I will thank you to remember me. I will thank you to remember me. 줄을 좀 서 주시겠어요? 이것도 부탁하는 것이죠. 자, 밑에 일렬로 서다 숙어를 알아야 됩니다. Stand in line 합니다. Stand in line. 자, 그러면은 줄 좀 서 주시겠어요? 영어로 하려면 Would you please stand in line? 이렇게 하면 되겠죠. Would you please stand in line? Would you please stand in line? 자, 밑에 자막을 보세요. 응용입니다. 좀 조용해 주시겠습니까? Would you please keep quiet? Would you please keep quiet? Would you please keep quiet?
제가 늦은 것을 용서해 주세요. 이것도 용서해 달라는 하나의 부탁이죠. 자, 이걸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늦은이란 단어는 late인데 늦다 하려면은 be late입니다. Be late. 자, 그런데 늦은 것에 대해서 하려면은 for being late죠. For가 전치사이기 때문에 뒤에 동명사가 와야 돼요. 그래서 be ing 붙여가지고 for being late 하면은 늦은 것에 대해서 밑에 나와 있죠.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 표현을 영어 어순으로 우리말로 해보면은 저를 용서해 주세요. 늦은 것에 대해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영어로 해보면은 저를 용서해 주세요. 명령문이죠. Please forgive me. 늦은 것에 대해서 for being late. For being late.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please forgive me for being late. Please forgive me for being late. 자, 밑에 자막을 보세요. 응용입니다. 저에게 단지 한 번만 봐주세요. 영어로 하려면은 please forgive me only one time. 단지 한 번을 only one time이라 합니다. Please forgive me only one time. Please forgive me only one time. 배운 내용 복습 시간입니다. 부탁 하나 들어주시겠어요? Would you do me a favor? Would you do me a favor? 창문 좀 열어주시겠어요? Would you mind opening the window? Would you mind opening the window? 잠시 시간 좀 내주시겠어요? Could you spare me a minute, please? Could you spare me a minute, please? 공항으로 가는 길을 좀 알려주시겠어요? Could you tell me the way to the airport? Could you tell me the way to the airport? 늦은 데 대해서 저를 용서 좀 해주세요. Please forgive me for being late. Please forgive me for being late.